어, 오늘 일찍 와 있었네?
응, 왔어?
인사 뭐 그래. 저기 뭐 있어?
아까 갑자기 저 둘이 울기 시작하더라고. 도대체 왜 저런 걸까 궁금해서.
참나. 야, 딱 보면 모르겠냐?
헉! 딱 보자마자 알겠어? 왜 그런 거야?
저 둘은 사실 한 남자를 두고 삼각관계였던 거지.
그러고 보니 정말 그런 분위기 같아.
그런데 둘 다 그 남자한테 차인 거지. 뭔가 막 상황이 안 좋게 그런 것 같아.
와, 그놈 진짜 나쁜 놈이네. 아, 참 안 됐다. 뭔가 어, 어떻게 해줘야 하는 거 아니야?
위로해줘라.
내가?
그래, 가서 위로해줘라. 어서.
나 진짜 다녀올게.
그래, 보여줘.
저기요. 당신들에겐 눈물이 어울리지 않아요.
네? 네?
어떤 놈이 찾는지 모르겠지만 당신들에게는 이 장미가 어울려요. 그리고 제가 어울리죠.
저기요, 저희 지금 이 매운 등갈비찜이 매워서 눈물 난 것뿐이거든요?
이거 콤보로 나온 건데 맵지만 맛있어서 계속 먹고 있는 거 안 보여요?
아, 아.
미안하다. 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다.
한 입 베어물면 입안 가득 퍼지는 매콤함.
그리고 그 매콤함에 다시 손이 가는 더반의 매운 등갈비찜.
핫한 음식과 핫한 분위기, hot place. LA 이가와 옥스퍼드, 카페 더반.